손해보, 아니 순애보적인, 순애보적인 연기를 하셨는데 소감 좀 먼저 여쭐까요, 오정세 씨?
어, 음, 오, 오, 오 화까지 보셨으면은 어, 저의 이렇게 소용돌이 치는 되게 큰 씬을 이제 보셨을 텐데, 어, 제 아는 지인이 비슷한 경험을 한 케이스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되게 사랑하는 사람을 되게 절절히 사랑하다 떠나보냈는데 그 이후에 그 사랑을 계속 잡으려고 노력했는데 결국 잡아, 잡혀지지 않는 어떤 사랑이었었는데 어느 순간 그냥 이 사람을 잡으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이 사람이 같은 하늘 아래에 지금 살아있네 만으로도 되게 행복했던 경험을 한 친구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조금 그런 감정선이 좀 어흥이랑 맞닿아 있지 않을까도 싶었고요. 어, 어, 저도 사실은 어흥도 처음에는 사랑을 찾아 이 여정, 이 여행을 같이 하고 어, 어, 지구 끝까지 쫓아가려고 했지만 뒤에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어흥의 재미로 인해서 어흥의 첫 처음 삶을 살아가는 첫 발을 내딛는 인물이어서 저는 되게 의미 있는 어, 여행이었었습니다.
우리
그리고
그렇다면 뒤에 이제 나존 씨와는 예, 또 다른 여정이 시작되나요?
아, 어, 엄청난 연령은 아니고 어, 저한테는 또 어떻게 보면 어, 처음 친구, 예, 저한테는 또 처음 친구가 생긴 예, 그런 정도의 예, 관계성입니다. 예.
그 정도의 관계성이다.